곧 창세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하사 우리로 사랑 안에서 그 앞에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시려고. 아멘. 하나님의 사랑은 개개인의 죄인을 향하여 하나님의 선하심이 발휘된 것입니다. 하나님 사랑의 목적은요, 창세 이전부터 이미 세워졌습니다. 그것은 먼저 복 주시려는 자들을 택하신 것입니다. 그리고 이 모든 일은요, 처음부터 확실하게 정해져 있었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데살로니가 교인들에게 말하기를 주께서 사랑하시는 형제들아, 우리가 항상 너희에 관하여 마땅히 하나님께 감사할 것은 하나님이 처음부터 너희를 택하사 성령의 거룩하게 하심과 진리를 믿음으로 구원을 받게 하심이니 이라고 쓰고 있습니다. 그래서 때가 되어서 각각 죄인을 향하여 이루어진 그 하나님의 사랑은 창세 전부터 영원 가운데 정하여 주시는 하나님의 목적을 이루시는 것입니다. 오늘 에베소서 일 장 사 절의 말씀을 다시 한번 묵상해 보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에 대해, 오늘 나에 대해, 그리고 하나님의 사랑에 대해 무엇을 말해주고 있는지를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나와 같은 죄인을 향한 하나님의 선하심이 하나님의 사랑으로 말미암아 오늘 우리에게 임하였음을 믿습니다. 창세 전부터 우리를 택하여 주시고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받게 하여 주심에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의 사랑의 마음에 감격하며 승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